안녕하세요. 파리김쌤입니다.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활용한 온라인 설문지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에 로그인된 상태에서 우측에 보이시는 구글 앱을 클릭합니다. 아래로 내리시면 스프레드시트가 있습니다. 클릭해주세요. 왼쪽 상단에 보이시는 기본 메뉴를 클릭합니다. 이어서 설문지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새 양식 시작하기와 여러 템플릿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강좌를 열 경우 사용할 수 있는 참가자 명단이 필요한데요. 연락처 정보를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처 정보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아래 보시면 이름, 이메일, 주소, 전화번호, 의견 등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다음과 같은 사항들은 수정 또는 삭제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름과 이메일 그리고 주소 부분은 삭제를 하겠습니다. 전화번호, 네, 의견 부분도 삭제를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름과 이메일, 전화번호 세 개의 양식이 필요한데요. 질문 양식을 완성한 경우 응답 버튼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스프레드시트로 만들기가 나오는데요. 클릭을 하시면 연락처 정보가 나옵니다. 새 스프레드시트 만들기의 제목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수정을 하신 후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엑셀 형식의 스프레드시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현재 이름, 이메일, 전화번호가 비어있는 상태인데요. 다시 한번 설문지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미리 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설문지에 답변을 해보겠습니다. 입력을 다 마치신 후에는 제출 버튼을 눌러줍니다. 응답이 완료가 되었는데요. 다시 응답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면 제출했던 데이터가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스프레드시트 응답 보기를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이름과 이메일, 전화번호가 입력이 되었습니다. 일일이 작성하실 필요 없이 자동 입력이 되는 굉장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질문지를 다른 사람에게 보낼 경우 우측 상단에 보이는 보내기 버튼을 누릅니다. 클립 모양의 버튼을 클릭하면 링크가 나오는데요. 링크가 너무 길 경우에는 유알엘 단축을 누르면 짧게 바뀌게 됩니다. 유알엘을 복사하실 경우에는 컨트롤 씨 또는 복사 버튼을 누르셔서 새로운 창을 열어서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방금 입력했던 내용과 다르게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을 마치신 후 제출 버튼을 눌러주세요. 설문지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면 응답이 두 개가 되었습니다. 스프레드시트에 가서 응답 보기를 확인하겠습니다. 이름과 이메일, 전화번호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는 화면을 보셨습니다. 지금까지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활용해서 온라인으로 설문지를 보내고 자동 입력 데이터를 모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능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